3일의 시간. 이거는 국산 게임이에요. 영수. 정말 국산스럽다. 전화가 울리네. 누구지? 여보세요? 중년 남성 목소리가 들린다. 3일 뒤에 갈 테니까 그때까지 잘 있어. 네? 에? 뭐야 이게? 아빠가 3일 뒤에 오나? 갑자기? 전화기 아래 포스트잇을 읽어보자. 내일 해야 할 일이 적혀있다. 밭에 물 주기, 길고양이한테 밥 주기. 이건 오후에 해도 되니까 지금 집에서 빈둥거려 볼까나? 빈둥빈둥. 뭐야 이건? 포스트잇이 엄청 많네? 혹시 필요할 수 있으니 두고 갈게. 필요한 물건 있으면 잡화점 가서 사도록. 일십, 백, 천, 만원을 획득했다. 히히히, 맛있는 거 사 먹어야지. 겨우 만원? TV는 하루에 2시간만 봐. 아무도 없으니 마음껏 봐야지. 일어나면 이불 개서 올려놔. 이불, 얘 왜 이렇게 작아 얘가? 이불 개 크네. 애가 베개만 해 크기가. 저 위에 저건 뭐야? 이 상자는 뭐지? 밑에 오래된 트로피가 보인다. 우리 집에 이런 게 있었나? 지저분한 트로피가 있네. 녹슨 트로피를 획득했다. 닦을 만한 물건 구할 수 있나? 닦을 만한 물건? 자물쇠로 잠겨있네? 비밀번호가 뭘까? 비밀번호랑 녹슨 트로피 뭘로 닦을 수 있지 않을까? 아, 너무 놀지마 말고 청소도 한 번씩 해. 야, 여기가 여기구나. 하, 완전 시골 집이네. 야, 좋아하는 무말랭이는 두 번째 칸에 넣어놨어. 반찬 걱정은 없겠네. 슬슬 해야 할 일이 적혀있던 걸 해야 될 것 같은데 밭에 물부터 주러 가볼까? 아, 그래? 물통에서 물을 가져와야겠지? 물통. 밭에 물 주면 되겠지? 뭐야? 바보다 바보! 바보 저기 있다! 응? 뭐야 뭐야? 아, 내가 왜 바보야? 너지 바보야! 얘들아 준비됐지? 돌 던져! 에, 나한테 왜 그래? 나 바보 아니야 이 바보 새끼들아!
놈들! 그럼 안 돼요! 부모님께 찾아가기 전에 얼른 돌아가도록 하세요!
이씨, 돌아가자.
죄 없는 자만이 저자를 돌로 쳐라!
감사합니다. 무슨 일로 오셨어요?
집주인분이 맡기신 소프트웨어예요. 카메라 필름? 카메라 필름이네요. 잡화점에 가면 현상할 수 있을 거예요.
아, 그래요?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당연히 해야 할 일인걸요. 저는 그럼 다른 집에 배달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어린애한테도 존댓말을 쓰네. 참된 어른이구만.
웬 필름이지? 잡화점 가서 현상해야지.
잡화점? 너 물은 안 주니? 물은 고추도 말리고 있고 이거 막 밟아도 되는 거야 너? 하, 진짜 옛날 집이다. 완전 시골이네. 컵은 첫 번째 칸, 그릇은 두 번째 칸, 수저랑 젓가락은 세 번째 칸. 아, 다 적어놨네. 얘가 어린애가 혼자서 집에 오래 있어야 되나 보다. 불은 위험하니까 조심할 것. 밥할 땐 쌀 두 번 씻고 물은 손등이 조금 잠길 정도로만 넣기.
아직 밥이 있으니까 할 필요는 없어.
세제는 반 컵 정도만 넣고 돌릴 것. 뭐 지금 화면이 조금 노래진 것 같은데? 잡화점? 저기는 꽃밭, 우체국, 슈퍼마켓 여긴가?
안녕하세요. 잘 지냈남? 왠지 오랜만에 보는 것 같아.
상철.
아, 좋아하는 양갱 들어왔는데 먹어볼 텨? 양갱이요? 괜찮아요. 사진 현상 할 수 있나요? 아, 오랜만에 사진 현상하러 왔구먼. 맞아. 오랜만에 온 김에 이거 좀 읽어줄 수 있나? 난 이런 꼬부랑 글씨는 잘 못 읽겠더라고.
저 영어 못하는데요?
에? 그럼 어쩔 수 없지. 현상한 사진이나 받아가. 감사합니다. 뭐 사러 왔는감?
가위. 무언가를 자를 수 있지 않을까? 불량식품. 아무도 몰래 먹어야 제맛. 이거. 아, 이게 있었네. 아, 이런 것까지 다. 하, 국산 게임답구만. 뭐야? 이장.
뭐더러 마을을 돌아다니고 있는겨?
어? 안녕하세요. 잠깐 잡화점에 다녀오는 길이에요.
싸돌아다니지 말고 집에 박혀 있으라니까.
에? 왜요? 날이 밝은데.
어허, 잔말 말고 집에 가라니까 그러네.
미친놈 아니야 이거.
왜 그래요, 이장님?
아이, 무슨 일이야? 왜 싸우는겨? 싸움 났어? 아, 싸움 구경해야지.
아니요, 참견 말어. 앞으로 조심이요.
뭐야? 뭐 이장이 저래.
뭔 일 때문에 저러는지 원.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나저나 너를 찾으려던 참이었는데 딱 여기서구만. 저를요? 왜요? 깜빡하고 못 준 게 있어서 말이요. 저번에 주문해달라고 한 글러브 여기 받아가게나. 글러브? 저는 시킨 적이 없는데요. 다른 아이를 저라고 착각하신 거 아닌가요? 엥, 그런가? 딴 사람한테 물어봐야겠구만. 잠시 헷갈리셨나? 나 주문한 기억이 없는데. 나는 가게로 다시 들어가 보겠어이. 잘 가시게. 예, 안녕히 가세요. 혹시 잠깐 시간 괜찮아요? 네, 돼요. 아까 수포에 대해서 아빠 수포 서명을 받았어야 되는데 상황이 상황인지라 까먹었지 뭐예요. 괜찮으시면 지금 저랑 우체국 가서 서명 좀 부탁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제가 먼저 가 있을 테니까 오늘 안에만 오시면 돼요. 오셨어요? 잠깐 앉아 계세요. 네. 서명지가 어디 있더라? 가방에서 아직 안 꺼냈는데. 아, 내가 움직이는 거야? 가방?
아이고, 다 쏟아버렸네. 어이쿠, 손이 미끄러졌네.
아, 배석 안 끝난 거라서 더러워지면 안 되는데. 아, 죄송합니다. 서명지 찾으려다가 다 쏟아서요. 잠깐만 더 기다려 주실래요? 에이, 질치지 못하기는. 좀 더 기다릴게요. 아니, 이것은? 뭔데? 나는 나중에 더 크면 마을을 떠날 거야. 왜? 아, 얘가 우체부구나. 돈 벌어야 되니까 도시로 가야 될 것 같아. 부모님도? 아니, 부모님은 여기 계시겠대. 엄마가 걱정이 좀 되네. 에이, 내가 잘 챙겨드릴게. 난 여기 계속 있을 테니까. 너 떠나기 전에 우리 타임캡슐 하나 만들까? 갑자기? 왜 그런 거 있잖아. 추억할 물건이나 쪽지 같은 걸 땅에 묻어서 나중에 열어보는 로망? 너도 이제 떠난다니까 추억도 될 겸 왠지 드라마의 한 장면 같지 않아? 뭐래? 완전 어이없어. 요즘 타임머신이 뭐야 요즘 시대야. 씨, 어이없어. 난 뭐 땅에 묻기 싫은데 왜 내 물건을 내가 땅에다 왜 묻어야 되는데. 가지고 다니고 싶은데 그거. 그래도 나쁘진 않은 생각이네. 그럴까? 재밌긴 하겠네. 까먹지 않도록 묻을 장소를 잘 정해야겠네. 묻을 장소부터 정해볼까? 니네 그거 잘 묻어라. 너, 타임머신 니네 진짜 잘 묻어야 될 것 같아. 아니 타임머신이 아니고 참 타임캡슐 니네 잘 묻어야 된다 니네. 저거 안 좋아. 어, 뭐야? 저기는 안 좋고 저기는 좋아? 나 초등학교 6학년 때도 우리 반 애들 타임머신 선생님이랑 같이 학교 뒷산 가서 묻었는데 다시 최근에 다시 찾아가 보니까 거기 지금 재개발하고 있더라야. 여기 묻도록 하자.
심지어 우리 안에 뭐 들었는지도 몰라. 기억 안 나. 선생님도 기억하고 계실지 모르겠어 그거. 선생님도 다른 학교로 가셔가지고.
여기 사인하면 되나요?
아, 그렇게 하면 돼요. 그리운 사람한테 온 편지를 봐서 잠깐 멍 때리고 있었네요.
혹시 거기 다친 거 아니에요? 아까 넘어졌었어요. 그때 조금 까졌나봐요.
우체국에 마땅히 치료할 게 없는데. 아, 마을 회관에 있으니까 거기 가서 치료하세요. 날이 많이 어두워졌으니까 조심해서 들어가시고요.
네, 수고하세요.
나는 10년이 넘었는데도 그러고 있어. 그래서 예전에 초등학교이자 중학교 동창이랑 같이 오랜만에 만나가지고 그 학교 뒷산 한번 가봤는데, 내가 그 올라가면서 그걸 어디다 묻어놨었지 하고 찾아봤는데, 일단 기억이 안 나는 것도 있지만은 무엇보다 대충 여기지 않을까 하고 가봤는데 공사하고 있더라 거기. 뭐 배드민턴장인가 테니스장인가 세운다고. 야, 근데 뭐 했다고 벌써 밤이 돼? 아저씨 서명지를 몇 장을 쏟으셨길래 하루 왼종일 정리를 하고 계셨어요? 마을회관에 가면 있다는데 마을회관이 잠겨있네?
어이씨, 집에 가야지 그냥.
몇 장을 쳐 쏟은 거야 도대체? 야, 너 밭에 물은 안 주냐? 고양이 밥도 안 줬네?
집이 좀 더럽네. 여기 있으면 부모님한테 혼나겠지? 이러고 있으면 청소라도 해놔야겠다.
청소. 청소 안 하는데?
음? 저게 뭐지? 이 책갈피는 뭐지? 영어랑 숫자가 쓰여있네?
아, 그렇지. 원래 집안 청소할 때 딱 뭐 하나, 아, 이제 청소를 해볼까 하고 딱 뭐 꺼내는 순간, 어? 이거 뭐지? 아, 추억의 물건. 야, 이거, 아, 이러다가 이씨, 어? 또 다른 걸 쳐다보면서, 아니, 아, 이것은, 아, 어릴 때 엄청 가지고 놀았던 건데, 아, 아니, 저건 또 뭐지? 아, 하면서 청소는 평생 못하게 되지. 야, 나 이거 써, 참.
보인다.
트로피를 획득했다.
야구공 모양이네. 1987년 우승?
이게 뭐야? 베르기스미니 148. 어? 저거 영어가 아닌 것 같은데? 잠깐만. 저런 단어가 있나? 베르기스메 여기 나온다. 물망초.
Vergiss mein nicht.
독일어인데? 나를 잊지 말아요. 148. 물망초. 나를 잊지 말아요. 뭐야? 책갈피에 써져 있던 글자랑 똑같은 책이네? 148. 맞아. 그 리멤버에서 나왔잖아. 두 커플이 길 가다가
어머 자기야, 저기 물을 강가에 펴있는 꽃 너무 이쁘다. 나 저거 따다 줘.
오케이, 내가 따다줄게. 첨벙첨벙. 갑자기 물살이 너무 세져가지고
자기야, 나를 잊지 말아줘.
하고 떠내려가서 죽었다는 이야기. 개죽음. 이거 독일어 뭐야 이거? 암호 같은 건가? 이리네니 디제네 미시 무스 이치 아드 파렌베케션스 이리디션 미시 지데스 마르윈 웬두인 트라그 뭐라는 거야 도대체? <coughs> 저기 뭐가 힌트가 있을 텐데. 잠깐만, 이거 내 자리지. 87년 8월 전국 고교야. 이 사진은 뭐지? 소중해 보이는 것 같으니까 여기 두자. 야구대회 트로피네. 아빠랑 할머니 아닐까? 얘는 아직 애기니까. 여긴 어디야 근데? 잠겨있네. 저거 뭐야? 아예 반짝반짝 다 해주네. 이 상자는 뭘까? 땀땀땀. 여기 뭔가 이게 힌트 같은데. 보자. EJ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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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만 대문자로 돼 있네.
사진을 또 발견했다.
편지도 있네. 난 편지를 읽는 건 예의가 아니지만 궁금하니까 읽어봐야지.
사랑하는 당신에게 이번엔 예쁜 푸른 바다 사진을 보내줘서 고마워요. 그 아이도 당신 사진을 좋아할 거예요. 최근에 야구 대회에서 우승을 했는데 당신이 못 와 약간 씁쓸해하는 것 같아 보여 걱정이 들더라고요. 그래도 이번에 보내준 엽서를 주면 조금 마음이 풀리지 않을까 싶네요. 우리는 계속 당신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이번에도 몸조심히 다녀오세요. 말린 꽃이 붙여진 편지네.
누가 썼는지 모르겠지만 엄청 오래된 것 같다. 청소는 대충 다 된 것 같은데 밤도 늦었고 자야지.
너 청소 안 했는데요? 이 새끼.
잘 잤다. 오늘은 뭐하고 놀까?
어제 해야 될 일 하나도 안 했어. 빨리 가서 해야지. 고양이 밥 챙겨서 나가야 되겠지? 고양이 밥이 어딨어? 여기 있구나. 뭐 고양이가 뭐 저리 빨라. 하루 밥 안 먹었더니 미쳤나봐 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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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겨우 잡았네.
아우, 맛있게 먹네. 귀엽다.
밭에 물 줘야지. 줘.
무럭무럭 자라라. 누구세요?
우체부입니다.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잠깐만요. 무슨 일이세요?
어제 이 시계를 우체국에 떨어뜨리고 가셨어요.
에? 제 시계 아닌데요? 저 시계 안 들고 다니는데.
그런가요? 어제 우체국에 오신 분이 또 없는데. 혹시 집안에 다른 분인 것일 수도 있으니까 가지고 계세요.
네?
그보다도 아직 상처 치료 안 한 것 같은데요?
어제 시간이 늦어서 마을 회관이 닫혀 있더라고요.
계속 두면 덧나니까 빨리 가서 치료하시죠.
네, 감사합니다.
가볼게요. 좋은 하루 되시고요.
혹시 모르니까 가지고 있자.
회중시계. 이니셜이 적힌 듯하지만 마지막 글자 S 빼고는 보이지 않는다. 회관에 가면 되겠지? 아.
응? 집에 있으라니까 여길 또 뭐하러 왔는겨?
어제 넘어졌을 때 상처 났어요. 구급상자 여기 있다고 해서 왔어요.
상처가 생겼다고?
나 때문에 그런겨? 네. <laughs> 개뻘쭘하게 만드네. 뭐, 나 때문에 그런겨? 네.
어이씨,
잠깐 기다려. 네. 구급상자가 어디 있더라? <laughs> 그냥 때려버리네. 이거 아니야? 아니군.
아유, 설명서가 왜 이리 작은겨?
웬 설명서? 벌써 내일이구먼. 구급상자가 여기 있었나? 아, 찾은 거야?
야!
치료 방법은 알고 계시죠?
어?
아유, 왜 이리 작은겨? 돋보기가 필요한데. 아이, 놓친 애들 화투 치고 정리도 안 했어. 한번 날 잡고 이야기할 수가 없어.
돋보기. 돋보기 여기 있구만. 어디 보자. 상처 치료 순서가 어떻게 되더라? 의료기구 꺼낸다. 알코올 솜을 집어 소독한다. 연고를 면봉에 짠다. 연고를 상처 부위에 펴바른다. 거즈를 대고 테이프를 붙여 밀착시킨다.
순서대로 치료하면 되겠구만. 얼른 치료해주고 보내버리지. 에이, 꼴도 보기 싫은가. 야, 가만히 있어봐.
먼저 꺼내야지. 소독하고 짜서 펴바르고 테이프.
그러고 보니 예전에 정희가 나를 이렇게 치료해줬었지.
정희?
아이고 아파. 조심했어야지. 내가 치료해줄게. 상처 난 곳 보여줘봐. 내가 해도 되는데. 됐네요. 전직 간호사한테 치료받는 것만 하겠어? 상자에서 의료기구 꺼내고 핀셋으로 소독용 알코올.
정희가 그게 아니구나. 연고 면봉에 짜주고 묻은 연고 상처 부위에 펴발라줘. 전직 간호사라고 했으니까.
마지막으로 상처 부위에 거즈를 대고 의료용 테이프 붙여서 밀착시키면 끝. 나중에 다쳤을 때 같은 순서대로 하면 돼. 다치고 다니는 얘기 아니다.
고맙다. 기억할게.
시간이 벌써 이렇게 됐네. 뭔 일 있어? 오늘 남편이 돌아온다 그랬거든. 얼른 가봐야지.
그래. 얼른 가봐. 기다리고 있겠다.
다음에 봐.
아, 애기가 아니구나. 도트가 동글동글해서 애기인 줄 알았는데. 정희야. 정희를 좋아했구나.
좋아했었지. 아, 또 그냥 씨. 어?
애가 참 곱고 착했으니까.
그 시절이 그립구먼. 그래서 어때요? 좀 괜찮아?
네, 한결 나은 것 같아요.
그래요. 아까 보니까 꽃집 아줌마가 너 찾더라. 꽃집 들렀다가 집으로 들어가.
꽃집이요? 지금 집 가기 너무 이른데?
잠만 말고 꺼져!
에.
또 밀쳐버리기 전에.
꽃주머니가 꽃주머니? 꽃집 아주머니가 날 찾는다고?
잠깐만. 나 뭐 생각났어.
여기 안 돼? 안 되는군. 여긴 어디야? 아, 여기구나. 안 되네.
이런 어른들이 가지 말랬어.
타임캡슐 안 되네. 이미 파지 않았을까 생각해보면.
응. 욕! 어서 와요. 오셨군요. 부르셨다고 해서 왔어요. 뭔 일이에요? 내일 드리기로 했던 꽃은 저 혼자보단 같이 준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요. 조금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꾸밀 때 필요한 작고 하얀 꽃 좀 구해오시면 돼요. 네.
어? 뭐요? 저기요. 아니, 꽃집이 고객에게, 손님에게 일을 시킨다고요? 뭐 하는 거야 이거? 손님한테, 꽃집에서 손님한테 저걸 시킨다고?
꽃 좀 가져와요. 제가 만들어 드릴게요.
어? 뭐지? 이것은 마치 마트에 가서 뭘 살려고 하는데 상추 좀 주세요 했는데 상추요 저기 어디 밭에 가가지고 좀 따오세요. 그럼 제가 씻어드릴게요. 이거랑 다를 게 뭐야?
안녕하세요. 꽃집 아주머니가 잡화점 가면서 모종삽 좀 얻을 수 있다고 해서요. 아, 지금은 손님이 많으니까 방에 들어가 있어. 일 다 끝내고 찾아줄게요. 네.